주님을 찬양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축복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18장입니다. 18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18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인하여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나의 안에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내 주를 항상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하신 사랑을 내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45장입니다. 45장 거친 세파에서 실패했거든. 45장입니다. 거친 세파에서 실패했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의 빛 가운데 길이 살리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너의 죄 무거워 감당 못할 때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 눈 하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아멘. 사단이 결코 흉내내지 못할 것이 한 가지 있죠. 그것이 뭐죠?
예수님의 못자국이죠. <laughs> 그 손 모습, 그 손에 못자국 난 그 모습을 보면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걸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사단이 결코 흉내낼 수 없는 못자국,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가신 그 모습을 보여주시는 그 못자국, 우리가 항상 예수님 바라보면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66장입니다. 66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기쁘네. 그 얼굴 친히 뵐 때야 내 기쁨 어떠리. 이 세상 좋은 음악을 다 들어보아도 주 이름보다 좋은 것 또다시 없겠네. 주 예수 복음 듣는 자 새 소망 얻으며 그 이름 믿고 따르며 늘 희락 얻겠네. 주 예수 넓은 사랑을 그 누가 알리요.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겠네. 주 예수 귀한 이름이 내 자랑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내 영광 되소서.
아멘. 172장입니다. 172장 부르는데 기도하겠습니다. 172장 하나님은 너를 지키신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냐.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또 하루의 삶을 주시고 저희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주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영원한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는 길을 또 찾을 수 있는 그러한 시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이 귀중한 시간들을 우리가 낭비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매 순간 순간마다 오직 우리 예수님 바라보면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사단 마귀는 우리의 틈새를 통하여 우리를 좌절시키고 우리를 멸망시키게 하여 오늘 또 우리 곁에서 틈을 보고 있다는, 엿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틈새를 메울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언제나 우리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날마다 날마다 정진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을 통하여 들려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이 오늘도 잠자는 영혼들을 깨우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에 심겨져서 귀한 싹이 나고 영원한 생명의 길을 찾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빌고 나옵나이다.
아멘.